Follow me, 따라와. 그렇지. 바로 그 순간 모험이 시작돼. 또 휘몰아친다 오묘한 마법이. 한번 볼까? 열려라 참깨. 펄럭이는 저 드레스, 너를 홀리는 dance and romance. 거부 못할걸. 지금 딱
다가와. 그냥 빠져들어. 오늘 밤은 Arabian Night. 박수! Arabian Night, Arabian Day. 불꽃보다 더 불꽃 같은 곳 여기 맨날 그래. Arabian Night, Arabian Moon. 뜨거운 새벽 모래 무덤에 길을 잃지는 마. Arabian Night, Arabian Night, Arabian Night, Arabian Night, Arabian Night.
팜트리 아일랜드 세 번째 갈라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어, 첫째 날, 또 둘째 날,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 해서 이렇게 세 번째 날 이자 어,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어, <laughs> 어, 예, 지금 누- 누가 어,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얼른 들어오세요. 예, 저희는 어, 기다려 드릴 수 있습니다.
멘트 시간이니까요.
오늘 또, 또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좀 여유가 좀 있잖아요.
예.
평상시보다는.
일부러 일부러 마지막 날이라 이렇게 여유 있게 시간 잡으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그런 것도 있고, 네.
예. 예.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 막 다이나믹하게 시간이 막 이렇게 늘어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좀 어, 오늘 또 마지막 날이니까 저희 알잖아요. 저희가 그 어제도 물론 원영이 형도 얘기했고 저희도 다 얘기했지만 저희가 세미막 자신 있다 그랬었잖아요. 네, 근데 그건 사실 물론 세미막도 자신 있는데 진짜는 막날이죠. 예.
그렇지, 그렇지 않나요?
사실입니다. 막공이 최고입니다.
근데 어제 분명히 세미막을 사실 제일 잘한다고.
어제 세미막이 자신 있다고 하시더니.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오늘입니다.
어디에요?
어, 거짓말해서
어제 어,
어디, 어.
말 더듬었다.
뭐라고요? 어제는 뭐라고요?
아, 정말 막공이
약간 말을 더듬으셨.
어제는 어제도.
너무하네.
사실 모두 뭐 여유가 있다는데 저만 지금 여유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욕심이 좀 과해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지막 날이니까 더더욱 모든 걸 저희가 또 뭐 내일이 없으니까요. 모든 걸 다 쏟아부어서 공연에 임할 예정이고요. 또 오늘도 아무래도 또 마지막 날이지만 또 새롭게 또 시작하는 첫 곡이 끝났기 때문에 각자 소감을 들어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어, 누구부터 할까요? 그럼 가장 오늘은 연장자.
어?
아.
누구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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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무슨 소리라는 거야?
짱나가 누구지?
아니. 가장 망, 아, 이래도 마찬가지네.
아, 아, 네,
오른쪽부터. 예, 오른쪽부터. 예, 아, 예.
그렇죠. 오른쪽부터가 제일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른 선생님.
오늘은 저부터라고 써 있었는데 또 이제 또 다양하게 모습 보여드리고자 대표님께서 노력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저 이제 어, 오늘 이렇게 세 번째 마지막 콘서트 날까지 이렇게 어, 자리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또 오늘 마지막 날인 만큼 어, 남아있는 거 다 쏟아낼 테니까 편하게 또 즐겁게 행복하게 어, 콘서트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너무 사랑하고 오늘도 행복하게 즐겁게 불사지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는 뮤지컬 배우 서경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근데 죄송합니다.
자, 일 죄송합니다.
원래 멘트에 한 번 하면 무조건 죄송합니다 하고 나왔는데 오늘은
네. 오늘 좀 세볼까 봐요.
아니, 몇 번
없네요.
몇 번 하는지 한번 세보죠.
했습니다.
네.
서경수라고 합니다.
아.
어, 죄송합니다 없이 깔끔하게 지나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배우 정선아입니다.
여자?
어, 첫째 날이 정말 어, 정말 어제 같아요.